기적 같은 발사 KF-21. 이제 무기 수입국 아닌 수출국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이건 그냥 전투기 얘기가 아닙니다. KF-21 미티어 발사. 그게 왜 기적인데요? 미티어는 유럽도 탐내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에요. 한국 전투기가 이걸 발사했다는 건 세계적 기술 수준에 도달했다는 뜻이죠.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전투기도 못 만들어서 외국에서 비싼 값에 사오던 나라였잖아요. 근데 이제는요, AESA 레이더, ATF급 스텔스 기능, 그리고 전자식 전투기 개발까지 한 번에 해낸 나라가 됐어요. 미국, 일본도 반응했어요. 이건 그냥 한국 무기가 아니라 자주국방의 선언이다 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다고요. KF-21은 그냥 전투기가 아닙니다. 우리가 수출하고 기술 이전도 하고 심지어 30년 이상 협력할 수 있는 시스템을 판다는 뜻이에요. 이게 진짜 기적 아니면 뭘까요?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대한민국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우리 같이 지켜보시죠.